영양지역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영양군은 10월 11일 영양군 공설운동장에서 제43회 영양군민체육대회 및 영양군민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아주 젊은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선두가 되어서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이 붉은색의 심장을 상징하는, 열정을 상징하는 빨간색 하트 모양의 환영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반면은 압박 훈련을 하며 승리는 우리 것, 산바위 기상으로라는 슬로건을 걸고 이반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군민체육대회는 6개 읍면동 선수와 주민, 전국 향우회 출향인, 직장부, 학생 등 600여 명의 선수를 비롯한 7,000여 명의 군민들이 참석했습니다.
영양 전통시장을 살립시다 라는 플래카드를 걸고 씩씩한 분들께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양군민체육대회 출전
특히 군과 영양군 체육회는 성공과 주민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성화채화식을 지난 10일 국내 내륙에서 가장 빠른 일출을 볼 수 있는 일월산 일자봉에서 개최했습니다. 군민체육대회는 다양한 생활체육 종목이 포함돼 군민들에게 볼거리와 행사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화합마당을 마련해 유명 가수와 고향 출신 가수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에서는 영양의 명예를 드높이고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기여한 공이 크므로 2013년도 자랑스러운 국민상을 드립니다.
또한 행사에서 2013 자랑스러운 군민상 수상자로 선정된 이충권 씨에 대한 시상을 진행했습니다.
2013년 10월 11일 영양군수 권영택.
수상자는 영양군 장학회 위원으로 고향의 교육 발전을 위해 매년 장학금을 기탁하고 제부 영양군 향우회장 재임 당시 독거 노인을 위해 이웃돕기 성금을 전달하는 등 영양군과 향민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오늘 영광스러운 수상을 하게 되신 이중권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네, 영양을 위해서 그동안 많은 애를 써 오신 분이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지금 멋진 사진을 촬영. 제43회 영양군민체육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협조하여 주심에 대하여 영양군민들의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오늘 자랑스러운 국민상을 수상하신 이충건 전 부산 향우회장님의 따뜻한 마음이 우리 모든 분들에게 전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권영택 군수는 이번 군민체육대회와 군민의 날 행사를 통해 보다 큰 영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 원동력으로 삼고 이를 바탕으로 군민들이 화합하고 단결할 수 있도록 계기를 만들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체육대회는 바로 단순한 잔치와 축제를 넘어선 우리 국민들이 다 함께하는 우정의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 전진할 때만이 더욱더 튼튼하고 바람직한 저희 영양군이 건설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회의 흐름 속에 오늘 대회가 참가하신 여러분 모두가 노력하고 땀 흘리는 과정 속에서 선의의 경쟁을 통해 건전한 심신을 만드는 동시에 국민 모두가 결속을 다지고 화합할 수 있는 한마당 축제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국민체육대회를 통해서 많은 우리 영양군민들이 오늘 하루는 잊고 열심히 또 그동안 일한 그런 부분에서 탈출을 해서 좋은 즐거운 서로 만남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승기가 여러분 대구가 멀진 않지만 그래도 평일날 이번 영양까지 오신 회장님에게 예, 다음 3위 시상하겠습니다. 13년 10월 11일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역시 상장은 없으면 더 높이 받는다. 회장 건.